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케이? 뭔지 이해했지? 이해했지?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하는.
하이요. 아하하.
이거면 충분해.
아, 에바다 이거. 탈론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상대하는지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탈론은 간단해요. 더블유 큐평 맞으면서 패시브 터트리는 것만 안 맞으면 돼요. 근데 그걸 맞는 순간 못 이겨.
난 이런 상황이 좋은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.
그럼 그거 어떻게 안 맞나요? 말이 쉽지. 자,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안 맞는지.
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.
더블유는 좀 이타를 맞으면 안 돼요. 날라오는 걸 맞아도 되는데 돌아가는 걸 맞으면 안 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돌아가는 게 훨씬 더 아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게 좀 중요해요. 상대방이 이제 근거리 먹을 때 Q짤 해주고, 내가 어떻게 할지 아나 보자.
사람은 어차피 죽잖아. 좀 앞당겨주는 거지.
템 차이 좀 심해가지고 좀 위험할 수도 있어. 이럴 때는 그냥 라인 빨리 밀고 집에 가는 게 좋아.
단도는 많을수록 좋지.
이런 식으로 탈론 점프하죠. 점프했을 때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방금처럼 탈론이 점프를 했을 때 풀을 써고 날라오잖아요, 점프로.
자신만만해 하더라.
그때 이 장막을 피면은 평타는 안 맞아요. 패시브가 안 터집니다. 이러면은 얘 풀 뺐고 게이득 받죠. 까빈데? 인장 하나 사고 렌즈랑 핑크와드까지.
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를.
렌즈는 왜 사냐? 탈론 궁 때문에 따라가야 돼갖고. 그리고 이제 신발은 왜 안 사나요? 방금같이 이렇게 돈 남았을 때는 신발보다는 인장을 먼저 사는 편이에요, 저는. 오, 이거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.
더 좋은 건 알겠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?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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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조금만 버텨요, 형. 나 같이, 같이 갈게, 갈게. 형님! 저 지금 뛰어가는 중, 뛰어가는 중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저는 인장은 그냥 무조건 가는 것 같아요. 막 진짜 개망한 거 아니면은 인장은 무조건 가는데?
마루바리라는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은 집 가서 벨트를 살게요, 님들. 벨트가 나왔고 이제 포, 이거 포션 팔죠. 이제 팔고 핑크와드. 포션은 언제 파는 게 좋냐, 그냥 대충 일 코어 나오면 파시는 게 좋아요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
뭐 막 이 코어 나왔는데도 포션 들고 있고 그러신 분들 있죠. 그냥 이거 포션 팔아버리고 그 자리에 핑크와드를 사시는 게 게임을 위해서 좋습니다. 상대방이 뭐 은신이 없다 그러면 대충 한 일 코어 사고 그리고 가면 된 것 같아요.
적들은 그렇지 않겠지.
대충
학살 중입니다.
대충 그런 콤보 뭔가요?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콤보 한번 보여드릴게요. Q를 맞춘 다음에 R 평 E 이렇게 맞춘 다음에 평 Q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이거는 조금 엇나갔다. 어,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런 느낌이긴 해요. 콤보가 원래. 이거 헤르메스 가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. 헤르메스 가고 바로 조냐 갈게요. 카오스 있으니까.
저들의 묘비
그리고 이렇게 인장이 십 세기 쌓였어요, 여러분들. 이런 경우에는 메자이 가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그 대신 메자이를 갈 거면은 조냐를 먼저 가야 돼요. 자, 이 판은 조냐 먼저 가고 그 메자이를 먼저 갈, 그리고 갈게요. 괜찮은가?
밤길 조심하라고.
또 죽은 듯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근데 이거는 솔직히 제가 잘하는 게 아니라 탈론이 개망했어요, 이거.
그러게 도망갔어야지.
룬은 정복자 고정으로 갑니다. 좋아. 인장은 언제 가냐면은 첫 귀환 했을 때 바로 가는 편이에요. 자, 음.
전장의 지배자.
이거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빨리 썼다.
Double kill. Triple kill.
아, 방금 궁 너무 빨리 썼다. 무브까지 잡은 건데. 아, 아 근데 나이는 중요하지 않, 않습니다, 형님들. 저도 많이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저 롤 되게 많이 했어요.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첫 귀환 때 마간시 vs 교르기 vs 인장 벨트 아이템, 그것도 달라, 상대마다. 내가 초반에 좀 말려서 육 렙 쇼부를 봐야 된다 그러면 교류기. 상대가 원거리다, 원거리고 좀 로밍을 따라가야 된다 그러면 마간시.
명상이니 수련이니 이젠 질색이야.
그 둘 다 아니다 그러면은 이제 인장 플러스 벨트 아이템. 자,
날 바꿔준
안 돼요. 아유, 왜 그러실까.
겨우 이 정도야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버려야 돼요, 님들아.
정상
파이어.
더블 킬.
블루는 아칼리 먹는 게 좋아요. 지금. 아칼리는 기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딜을 많이 넣을 수 있어가지고 블루는 한 이십 분부터 먹으면 될 듯? 이제 이십 분대가 이제 바론 싸움도 나고 싸움이 많이 나는 타이밍이라.
날 막겠다고? 뭐 용기는 가져.
여러분들 이제 지금부터 이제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실 분들 좀 많을 것 같아요.
카마를 쓸지 단도
지금 상황을 보시면은 용 일 분 남았고 바론이 젠데 있고 미드 밀었고 bottom 이제 여기 일 차 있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제일 좋은 거는 뭐냐, 그냥 bottom을 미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은.
단도는 많을
이러면 이제 상대방 미드가 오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상대방 위치를 보면서 라인을 밀어요. 맵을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. 사이드 밀 때 어떻게 하냐면은 제 눈 시야는 이 맵을 보고 있어요.
적을
맵. 그러니까 씨에스는 그냥 대충 감으로 먹고 난 내 눈은 지금 미니맵을 보고 있어. 지금 싸우고 있죠 이렇게? 지금 붙는 거예요 지금.
바보가 아니.
적을
이겼, 이겼, 이겼어, 이겼어. 뒤에 있는
전사.
점화랑 텔은 어쩔 때 드나요? 라인전 단계에서 게임이 좀 안 굴러갈 것 같을 때, 예를 들면 솔킬이 안 나올 것 같을 때, 정글하고 싸움도 안 날 것 같아.
적들은 그렇지 않겠지.
그럴 때는 텔 들고, 지금처럼 초반에 싸움이 많이 날 것 같다 이러면 점화가 좋아요. 미드 같은 경우는 이 라인전이 전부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 정글하고 미드는 하나예요.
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
하나. bottom 조와 똑같아. 미드가 정글에 맞춰주고 정글도 미드에 맞춰야 돼요. 그러니까 서로 맞춰주면서 해야지 게임이 쉬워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글한테 맞춰요.
그 피는 모두에게 널.
정글이 약간 초식이고 초반에 좀 싸움이 안 날 것 같다 그럼 텔을 들고, 정글이 리신하고 뭐 렉사이 이런 거야. 이러면 이제 점화 들고 이 대 싸움에서 이기를 우위를 보고, 저 그렇게 합니다. 이 점화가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크거든요.
내 길은 내가 만들.
적을 처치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 캐리 좋았습니다.